어?
갑자기 아, 나 이런 거 싫어하는데. 예. 놀라지 마시고.
오, 뭐야?
어,
오.
와, 이건 뭐냐? 나 처음 본다.
자, 형님.
오.
처음 보실 거예요.
오,
남자분 겁니다, 이거.
나 남자 아니지?
그러셨어요? 죄송합니다. 자, 일단 놀라지 마시고. 네.
샤워주.
오.
와,
이야.
아, 리액션 없어.
우와.
그렇죠.
어. 아, 대박.
오,
와, 이게 뭐냐?
이거 제대로다.
이야. 우와.
자, 건배.
오!
자, 건배.
감사합니다.
자, 이건 원샷 잔이에요.
와, 진짜 멋지다.
원샷 잔.
아, 그래요?
예.
와, 이거 대박이다.
아, 빨리 얼른 드세요. 그래야 맛있어요.
와, 진짜 처음 봐, 처음 봐.
빨리 얼른 드세요. 예. 자, 그리고 말씀을 하세요. 맛이 어떤지.
거품이에요.
부드럽죠?
인생은 거품이야.
와, 진짜 먹을만하다.
부드럽죠?
와.
와,
어떤 말씀 있으셔야지.
자, 멘트 하시죠.
맛있네요. <laughs> 엄청 맛있는데요?
자, 소맥 제가 더 잘 타죠?
아.
예?
네, 저는 제 스타일이 있어요.
오, 대박이다.
아.